우리 미래 세대가 오시니까 제가 밤새워 해서 조금 컨디션이 낮아지다가 조금 에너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 정치라는 게 제가 해보니까 진짜 미래 세대에 대한 기대 없이는 좀 하기 어려운 일인데 아유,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박수민입니다. 지금 대체로 몇 학년 정도 오셨나요? 어, 오, 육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육 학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이가 좀 다둥이 아빠인데 제 막내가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 비슷한 또래로 예상됩니다. 저는 사실 아이가 많긴 한데 저희 아이들 고삼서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있습니다. 재밌게 키우고 있는데 사실 진로 지도는 잘 안 해요. 저는 오 대 오 원칙을 꼭 얘기합니다. 아이들한테. 근데 내가 얘기하면 귀등으로도 잘 안 들어요. 근데 언젠가 듣겠지 하고 얘기하는데 여러분한테 오늘 오 대 오 원칙을 한번 전달 드려보겠습니다. 오 대 오 원칙이 뭐냐 하면 이 아저씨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사람은 잘 안 바뀌어요. 그래서 오천 년 전의 사람이나 삼천 년 전의 사람이나 생각하는 방식, 습성, 그리고 어떤 상황에 나타나는 그 사람의 태도, 이런 건 잘 안 바뀌더라고요. 사람의 본성은 잘 안 바뀐다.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미래에도 사람의 특성은 잘 안 바뀐다. 아마 유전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어쨌건 안 바뀐다. 그래서 오 대 오 원칙이 뭐냐면 부모님이나 윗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전혀 듣지 말지도 말고 다 듣지도 말고 반만 들어라. 왜냐? 왜 반만 듣느냐? 반은 맞습니다. 사람은 안 바뀌기 때문에 어떤 미래가 펼쳐지던 사람의 본성은 비슷하게 가고 공자님 말씀이나 예수님 말씀이나 세종대왕님 말씀이나 이순신 장군님 말씀이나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선생님 말씀이나 비슷합니다. 부모님 말씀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반 정도는 꼭 들으셔야 됩니다. 근데 부모님 말씀이나 선생님 말씀을 절대 다 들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은 지금까지의 시간을 살아오신 분들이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의 시간을 살아가시는 분들입니다.
아, 예, 제가 좀 다운이 돼서 그런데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껏 아무도 걸어보지 않은 시간입니다. 제가 젊은 분들을 뵈니까 좀 갱년기 증세가 좀 나오네요. 조금 양해해 주십시오. 조금만 숨 고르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는 누구도 걸어보지 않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걸어가시면 됩니다. 앞으로 어떤 시간이 펼쳐질지 누구한테 묻지 마십시오. 부모님 얘기 절반 듣고 선생님 얘기도 절반만 듣고 나머지 절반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채우십시오. 그게 훨씬 좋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도 몇 가지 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오 대 오 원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집 가훈이 있는데 좀 웃깁니다. 저희 집 가훈이 더 좋은 자본주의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민주주의 잘하시는 분은 여기에 가득해요. 근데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는 아저씨가 좀 나은 것 같고, 아저씨의 유전적인 디엔에이가 조금 전달이 됐다면 우리 집안도 그런 쪽에 좀 특징이 있을지 않을까 해서 그런 얘기를 좀 하곤 합니다. 더 좋은 자본주의 가능하다면 해봐라. 근데 이 얘기를 해봤자 어차피 제 얘기는 반밖에 안 듣습니다. 반은 제 아이들이 채울 겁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국회라는 곳이 결국 대한민국의 나란 일을 상의하는 곳인데, 곳인데 그 결정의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처럼 미래를 산 사람들에게 좋은 게 뭐냐. 그 저희가 뭐 그렇게 지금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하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밤새워서 토론할 일은 없겠죠. 그러나 이렇게 하나씩 하다 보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 대 오 원칙 꼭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채워보십시오. 응원드립니다. 자, 제 토론을 감사합니다. 제 토론을 이어서 하겠습니다.